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월 이십육일까지 할인하는 식품들입니다. 종근당 건강 락토조이 구미젤리 육백 그램 만 이천팔백구십 원, 씨제이 비비고 한우 사골곰탕 오백 그램 열 팩입니다. 만 사천사백구십 원, 코어틴 단백질 볼 이십 그램짜리 스무 개 들었고요. 만 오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켈로그 컵 시리얼 삼십 그램짜리 열여덟 개 한 박스 만 오천팔백구십 원이고요. 씨제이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 오백 그램짜리 여섯 팩입니다. 만 육천오백구십 원. 씨제이 햇반, 솥반, 꿀, 약밥 이백십 그램짜리 여덟 개입니다. 만 칠천구백구십 원. 씨제이 비비고 설렁탕 오백 그램 여섯 팩 만 팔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씨제이 비비고 스팸 부대찌개 사백육십 그램짜리 다섯 팩 만 팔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씨제이 햇반 쌀눈 가득 쌀밥 이백십 그램짜리 열여덟 개 한 박스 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크리넥스 스타일 슬림 쿨 비말 차단 마스크입니다. 대형이고요. 삼십 매짜리 두 개입니다. 만 구천사백구십 원. 햇반 솥반 버섯 영양밥 이백 그램짜리 여덟 개 만 구천칠백구십 원. 테이스틴 단백질 칩 육백 그램 만 구천팔백구십 원. 허벌랜드 비오틴 이천오백 마이크로그램 이너플러스 이 점 이 그램짜리 육십 구입니다. 만 구천구백구십 원. 같은 가격으로 허벌랜드 면역 부스트 구미 이 점 이 그램짜리 육십 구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셀렉스 프로핏 웨이 프로틴 드링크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열두 개 한 박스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씨제이 맥스봉 치즈 소시지입니다. 열다섯 개 두 박스 이만 백구십 원. 씨제이 햇반 이천 쌀밥 이백십 그램짜리 열여덟 개 이만 이백구십 원. 비비고 프리미엄 곰탕 사백육십 그램짜리 네 팩 이만 사백구십 원. 햇반 즉석죽입니다. 사백이십 그램짜리 열 개 이만 천사백구십 원. 엔제노리진 알래스카 알티지 오메가쓰리 구십 캡슐입니다. 이만 천구백구십 원. 씨제이 비비고 육개장 오백 그램짜리 여덟 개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한미 헤파케어 골드 천 밀리그램 백팔십 캡슐 한 병 이만 사천사백구십 원. 웨이더 플러스 단백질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씨제이 리턴업 아이시안 루테인 지아잔틴 백 캡슐입니다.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 씨제이 햇반 작은 햇반 백삼십 그램짜리 서른여섯 개 한 박스 이만 육천삼백구십 원이고요. 한미양행 소연골 콘드로이친 천이백, 천 밀리그램 백팔십 정입니다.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햇반 흑미밥 작은 공기 백삼십 그램짜리 서른여섯 개 한 박스 삼만 사백구십 원이고요. 씨제이 햇반 발아현미밥 작은 공기 백삼십 그램짜리 세 개짜리로 열두 개 들었습니다. 삼만 구백구십 원.
다음은 센트룸 멀티비타민입니다. 키즈 제품이고요. 백이십오 정 삼만 천사백구십 원. 팽성농협 아끼바레 현미 오 킬로그램 두 포입니다. 삼만 천칠백구십 원. 씨제이 햇반 둥근 햇반 이백십 그램짜리 서른여섯 개 한 박스 삼만 사천백구십 원이고요. 카피탈리 캡슐 커피 백 개 들었습니다. 네스프레소 호환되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삼만 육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안동농협 백진주쌀 십 킬로그램 한 포 삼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듀얼 바이탈 이뮨 삼십 개 사만 구백구십 원, 햇반 현미 귀리 곤약밥 백오십 그램짜리 스물네 개 한 박스는 사만 구백구십 원입니다. 동원 호관절 진 선물 세트 칠십 밀리리터 삼십 포 사만 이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에카페 캡슐 커피 인텐소 백 개입니다. 카피탈리 시스템 전용이고요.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곰표 후라이드 오징어 이백칠십 그램짜리 네 개 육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골드 스탠다드 웨이 단백질 보충제입니다. 이 점 칠사 킬로그램 초콜릿 맛으로 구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할인하는 코스트코 식품들이었고요. 다음은 생활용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카치브라이트 베이킹 소다 변기 클린 스틱입니다. 만 이백구십 원이고요. 최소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스카치브라이트 다용도 도트 수세미 열두 개 만 구백구십 원이고요. 최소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집락 버라이어티 소형입니다. 이백 개와 미니 백 개 만 천백구십 원 최소구매 두 개부터고요. 리프플랫 우든 무소음 벽시계 만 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시스테마 어금니 꼼꼼 칫솔 열 개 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듀라셀 울트라 트리플 에이 스무 개 만 천구백구십 원, 듀라셀 울트라 더블 에이 스무 개 만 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몬스터 어린이 칫솔 여섯 개 만 이천사백구십 원이고요. 검 어드밴스드 케어 플로서 치실입니다. 백오십 개 두 팩 만 이천사백구십 원. 오로스 스킨워시 오백 밀리리터 만 이천오백구십 원이고요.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불스원 쓰리인원 워셔액 일 점 팔 리터 용량으로 세 병 만 삼천사백구십 원이고요. 뉴세타필 moisturizing 크림 오백오십 그램 만 사천사백구십 원, 베스트웨이 지오메트릭 튜브 두 개입니다. 만 사천칠백구십 원, 쉐드레인 자동 양산 겸용 우산 만 사천구백구십 원, 스카치브라이트 청소용 브러쉬 사 종 세트 만 오천이백구십 원, 크리넥스 위생행주 백 매 만 오천팔백구십 원, 무아스 체중계 만 오천구백구십 원, 블랙야크 성인 아웃도어 양말 다섯 종 만 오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지오바니 티트리 샴푸 일 리터 만 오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집락 지퍼백 중형으로 냉장 이백칠십오 개 또는 냉동 이백이십 개 만 육천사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집락 지퍼백 대형 냉장으로 백육십 개 또는 냉동 백이십 개 만 칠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대림바스 디클린 교체용 주방 필터 열두 개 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아이리스 이동식 화분 받침대 세 개 만 칠천구백구십 원, 크록스 바야투 슬라이드 만 칠천구백구십 원, 화이트 샌즈 여성 롤업 bucket hat 데니스 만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아이리스 full cover 호스릴 십 미터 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리스테린 그린티입니다. 일 점 오 리터 용량 두 병 만 팔천사백구십 원. 같은 가격으로 리스테린 쿨민트 일 점 오 리터 두 병도 만나실 수 있고요. 실크테라피 바이오본드 앰플 앤 트리트먼트 만 팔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나무앤 순면 사겹 거즈 자수 담요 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전체 크기는 백에 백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소프리스 허니 파라핀 풋스파 마스크 열 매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이지엔 롤백 대형입니다. 천 매 두 개 이만 사백구십 원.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soothing 크림 오십 밀리리터 두 개와 십 밀리리터 두 개 모두 포함해서 이만 사백구십 원입니다. 삼성 에이포 복사지 칠십 그램짜리 이천오백 매 이만 육백구십 원이고요. 삼성 에이포 복사지 칠십오 그램 이천오백 매입니다. 이만 천육백구십 원. 소프리스 풋 필링 더블 에센스 마스크 열 매 이만 천구백구십 원. 헤드스파 세븐 피토 리페어 트리트먼트 이백십 밀리리터와 칠백오십 밀리리터 모두 더해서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에이에이치씨 마스터즈 선스틱 이십이 그램짜리 두 개와 선크림 십 그램짜리 두 개 모두 합해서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삼성 에이포 복사지 팔십 그램짜리 이천오백 매 이만 이천칠백구십 원입니다. 이지엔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백오십 매씩 두 개 대형입니다. 이만 이천칠백구십 원. 에이에이치씨 텐 레볼루션 리얼 아이크림 포 페이스 삼십오 밀리리터짜리 세 개와 칠 밀리리터짜리 두 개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뉴세타필 moisturizing 로션입니다. 오백구십일 밀리리터 용량으로 두 개 이만 삼천백구십 원. 글래드벨 미라클 파워 리프트 V 쿠션 이십일 호 혹은 이십삼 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업야드 가드닝 에코 디아이와이 plant box 소형입니다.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퓨마 여성 메쉬 팬티 다섯 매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해피콜 그래핀 아이에이치 계란말이 펜 중형입니다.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럭스나인 아로마 메모리폼 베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코렐 화이트 다용도볼 네 개 세트입니다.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콤비타 치약 백 그램짜리 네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깨끗한 나라 톡톡 뽑아 쓰는 대나무 키친타월 백 매 여섯 개씩 세 개입니다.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대림바스 멀티필터 와이드형 디클린 샤워 세트 이만 오천사백구십 원이고요. 로레 요가 매트 and 스트랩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 캐스케이드 알루미늄 등산 스틱 두 개 이만 육천사백구십 원, 닥터그루트 탈모 증상 집중 케어 샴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에 백오십 밀리리터 모두 포함해서 이만 육천사백구십 원, 크록스 성인 라이트라이드 flip-flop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인텍스 울트라 라운지 체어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아이피타임 유무선 공유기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닥터그루트 알엑스 탈모 케어 토닉 구십 밀리리터 두 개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대림바스 디클린 교체용 샤워 필터 열두 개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베스트웨이 래피드 라이더 캐노피 튜브입니다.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 라네즈 네오 쿠션 본품 십오 그램과 리필 십오 그램 그리고 퍼프 세 개까지 모두 포함입니다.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 업야드 가드닝 에코 디아이와이 플랜트 박스 대형으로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센텔리안 이십사 멜라 캡처 앰플 프로 삼십 밀리리터 그리고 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모두 포함해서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글라스락 그리들팬 삼십팔 센티미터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에어리움 쓰리 피스 컬러 골프공 스물네 개 한 박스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헤라 선메이트 크림 칠십 밀리리터 두 개 삼만 천구백구십 원, 스케쳐스 여성 에어 슬립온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 볼빅 플라이온 쓰리 피스 골프공 선물 세트 삼만 삼천사백구십 원, 볼빅 마블 쓰리 피스 골프공 스물네 개 한 박스 삼만 삼천사백구십 원입니다. 화이트 샌즈 여성 라피아 와이드 린넨 캡 케일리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파크론 특대형 피크닉 매트입니다. 삼백에 삼백 센티미터 크기고요. 두께는 영 점 사 센티미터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테팔 인스파이어 프라이팬 이십팔 센티미터 삼만 팔천구백구십 원, 깨끗한 나라 순수 프리미엄 슈퍼롱 사십 미터 삼십 롤 두 개입니다. 삼만 팔천구백구십 원, 컬럼비아 성인 벤트 에어로 운동화 삼만 구천구백 원, 깨끗한 나라 초겐감 로얄 화이트 화장지 사십 미터 삼십 롤 두 팩입니다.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크리넥스 안심 삼겹 키친타월 백육십 매 열두 롤짜리 두 팩 사만 천 원이고요. 코베아 롱 릴렉스 캠핑 의자 사만 삼천사백구십 원, 이에로 법랑 냄비 삼 종 세트 사만 육천구백 원, 엘리자베스 스튜어트 여성 밴딩 샌들 오만 구백 원, 아이리스 full cover 호스릴 삼십 미터입니다. 오만 이천구백 원. 크리넥스 데코앤소프트 삼겹 화장지 사십 미터 삼십 롤 두 개 오만 삼천 원. 엄니아드 가드닝 이동식 허브 디아이와이 plant 박스입니다. 오만 사천구백 원. 스피드렉 다용도 오 단 철제 선반 사십에 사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오만 팔천구백 원. 박홍근 홈패션 인견 고밀도면 양면 이불 싱글 사이즈고요. 오만 팔천구백 원. 아이리스 스탠드형 호스릴 오십 미터 오만 구천구백 원. 코베아 팝업 텐트 육만 이천구백 원. 쓰리디 shade 블라인드 백이십오에 이백사십 센티미터 크기고요. 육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스피드렉 다용도 오 단 철제 선반 팔십에 사십 센티미터고요. 전체 높이는 백팔십 센티미터 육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카피탈리 시스템 캡슐 커피 머신 레미 에스 이십사고요. 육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박홍근 홈패션 인견 고밀도면 양면 이불 퀸 사이즈로 육만 육천구백 원. 이엠케이 비엘디씨 스탠드형 선풍기입니다. 칠만 천구백 원. 쓰리디 shade 블라인드 백오십오에 이백사십 센티미터 칠만 이천구백 원. 스피드렉 다용도 오 단 철제 선반 백에 사십 그리고 백팔십 센티미터 칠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바이네르 남성 가죽화 칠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여성 가죽화 역시 같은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글루 롤링 쿨러 오십팔 리터 용량이고요. 칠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마이야 프로틴 메이커 두유 제조기입니다. 팔백 밀리리터 칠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티피링크 타포 무선 실외용 보안 카메라 칠만 구천구백 원. 스피드렉 다용도 삼 단 철제 행거 백이십에 사십 그리고 백팔십 센티미터 팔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코렐 뿌띠 튤립 dinnerware 세트 열여섯 개 팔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쓰리디 shade 블라인드 백팔십오에 이백사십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팔만 사천구백 원. 에이엠티 샤프 시리즈 이십육 센티미터 딤플랜 팔만 구천구백 원. 오랄비 전동 칫솔 지니어스 칫솔모 모두 세 개까지 포함되고요. 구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비엘디씨 에어아트 드라이어 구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여기까지 이번 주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할인하는 생활용품들이었고요. 코스트코에서 한 주간도 알뜰하게 챙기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